자, 5번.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육면체를 다음 그림과 같은 규칙으로 쌓아 올렸다. 16층까지 쌓았을 때 겉에 있는 정사각형은 모두 몇 개인가? 자, 이 첫 번째 거 겉에 있는 정사각형 몇 개야?
한 개,
하나. 정육면체가 아니라 정사각형. 하나. 앞에서 본 거 하나면 뒤에서 본 것도 하나. 옆에서 본 거 하나면 이쪽 옆에서 본 것도 하나.
여섯,
위에서 본 거 하나면 이쪽 아래에서 본 것도 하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앞에서 본 모양만 구해서 곱하기 6을 해버리면 돼요. 자, 이것도 한번 해볼까? 앞에서 본 모양이 뭐야? 하나, 둘, 셋, 세 개야. 앞에서 본 모양이 세 개면 뒤에서 본 모양도 세 개야. 위에서 본 모양 세 개야. 아래에서 본 모양 세 개야. 옆에서 본 모양 세 개야. 하나, 둘, 셋. 옆에서 본 모양. 오른쪽 옆에서 세 개가 보이면 왼쪽 옆에도 세 개가 보여. 위에서 하나, 둘, 세 개가 보이니? 뭐 아래에서도 세 개가 보여. 그러니까 이 쌓기나무에서 볼 수 있는 정사각형의 개수는 앞에서 본 모양 곱하기 6을 하면 돼. 그러니까 앞에서 본 모양만 구할 거야. 처음에 앞에서 본 모양 몇 개?
한 개,
한 개. 두 번째 앞에서 본 모양 몇 개?
세 개,
세 개. 세 번째 앞에서 본 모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6개. 그 다음은 몇 개일까?
10개,
10개. 자, 2개 늘어났고, 또 3개 늘어났고, 또 4개 늘어났고, 또 5개 늘어났고, 이렇지.
네,
예. 그래서 어디까지 구해야 돼? 16층까지. 그럼 16번째 수를 구해야겠네. 16번째. 답은 뭐야? 여기 구해서 곱하기 6을 하면 되겠지.
6,
그럼 여기는 몇 번째야?
10,
15번,
15번째야. 15번째 수. 차이를 나열했을 때 15번째 수야. 그러면 2, 3, 4, 5, 6부터 15번째는 뭘까?
16,
16,
16이겠지. 16. 그러면 이 수를 구하려면 여기 1과 1과 2, 3, 4, 5, 6, 7, 8, 9, 10, 16까지 합하는 거지.
네,
결국 1부터 16까지의 합이지.
네,
1부터 16까지의 합은 개수 16개 곱하기 처음수 끝수
51,
점수 17, 나누기 2,
17 나누기 2, 8, 뭐야?
136.
7, 8은 56, 8, 1은 8 하니까 136 이렇게 되겠지.
네.
자, 이제 136에 그렇지.
6 곱하면 돼요.
얘는 앞에서 본 정사각형의 개수잖아.
모양. 정사각형 개수.
앞에서 본 정사각형의 개수가 136개야. 그러면 전체 겉에 있는 정사각형의 개수는 곱하기 6을 하면 돼. 그러면 816 이렇게.
816.
너무 쉽지?
네.